자, 오늘 9단에서 세 번째로 이긴 바둑이에요. 연패하다가 진짜 오랜만에 이겼는데, 복귀하겠습니다. 제가 흑이죠. 일단 이수의 의미는 상대가 만약에 일로 와준다, 이쪽으로 지킨다, 그러면 이걸 젖히고, 아니 젖힌데 날일자 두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지키겠다, 모양 좋게. 그러니까 이 흑돌이 여기 A 했을 때보다 좀 더 모양이 좀 더 한 칸 넓게 더 모양 좋게 지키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백도 여기를 안 둬주고 손을 뺐죠. 이쪽 반대쪽으로 붙이고, 그리고 여기는 워낙 좋은 자리니까 지켰고요. 저는 여기서 밑으로 보통 받아줄 줄 알았는데, 뭐지? 이렇게 둬줄 줄 알았거든요. 그럼 이렇게 진행되고 이런 거 붙이고 젖히고 해야지 했는데, 상대가 위로 두네요, 위로. 근데 지금 돌이 여기 이렇게 세 돌이 있어가 흑백 흑이 있어가지고 백이 실전처럼 세력작전이 별로 뭐라고 해야 되냐, 세력작전을 별로 좋지 않다고 봤는데 실전에는 이렇게 뒀네요. 근데 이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날일자요? 2선 날일자 이거요? 이수 잘 안 둔다고요? 맥심님? 그럼요. 어디 말씀하시는 거지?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이거요? 아, 기본 정석이요? 기본 정석 그래서 백도 안 뒀죠. 기본 정석은 사실 이 모양에서 기본 정석을 두는 건 이상해요. 왜냐면 돌이 다 3선으로 낮게 뒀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잘 안 둬요. 아마 이거 붙이는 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흑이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뒀다 하면 여기를 붙이던지 아니면 일로 협공을 하는 식으로 뒀겠지만, 지금은 여기에 지금 백돌이 많이 와 있으니까 받을 때 이렇게 아래로 기본 정석 되면은 3선으로 돌이 너무 많이 가 있어서 좀 이상해요. 뭐지? 날일자로 받아도 손을 뺀다고요? 이거를 손을 뺀다는 건가? 이렇게 손을 빼고 이렇게 둔다? 양걸침 당하고.
진짜 이거는 하나의 기세 싸움이죠. 근데 꼭 이게 좋다 나쁘다를 뭐 정할 수가 없어요. 뭐 이거를 실전처럼도 둘 수 있는 거고, 실전이 기분 나쁘면 이렇게 반발해서 두는 거고, 그거는 상황에 맞게 둬야 되기 때문에 이건 정답을 정할 수가 없죠. 꼭 이게 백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만약에 이게 백이 안 좋으면은 백이 일로 걸친 게 이상하다고 해야죠. 원래는 기본적으로 이런 모양에서는 이쪽으로 많이 날일자를 걸치는 모양인데 지금 이쪽으로 걸쳤잖아요. 뭐 백이 이렇게 실전처럼 진행되는 게 기분이 나쁘다. 그럴 때는 33 파고 뭐 양걸침 두면은 뭐 붙이고 싸워서 둘 수는 있겠죠. 무슨 말씀이지? 순환우기를 한다고요? 아니, 근데 이거는 원래 정석 모양이고 원래 이렇게 두는 수법이 있는 거고 이것도 이상한 게 아닌데 왜 순환우기를 하죠? 이거 어떻게 순환우기를 해도 이상한 부분이 전혀 없는 모양인데. 어떤 거요? 이거요? 이거요? 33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하이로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게 한 칸 아래, A에 없고 한 칸 아래에 있다? 근데 이것도 사실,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지? 순환우기를 좀 그럴싸하게 해야 되는데, 약간 맥신님이 말하는 순환우기는 어떤 거냐면요. 이런 느낌이에요. 흑이 여기다 뒀는데, 백이 <laughs> 여기다 둬서 <laughs> 흑이 여기다 두고, 아, 여기가 아니지. 흑이 여기다 두고 <laughs> 백이 여길 둬서 흑이 여길 두니깐 백이 여기 두고 여기 두니깐, 아, 여길 두니깐 여길 두고 여길 두니깐 여길 두고 이렇게 된 거다 하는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맥신님이요. 거의 이거랑 비슷해요. 진짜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이 말씀이잖아요. 백이 여기 둘 때 흑이 여기 뒀는데 일로 안 두고 이렇게 둔 꼴이다. 순환후기라면은 뭐 이거밖에 없거든요. 뭐지? 전 이해가 잘 안 돼요. 3-3을 먼저 두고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3-3을 먼저 두고 뭐예요, 이슬님? 이걸 두고 그리고 그 엑셀 파일, 이 김성용이 했던 이 엑셀 파일 그게 100% 다 정답이 아니에요. 여기 다가오고 여기서 이렇게 둔 거라고? 뭐지? 이렇게 둔 거라고? 여길 둔 건가? 여기? 까놓고 말해서 김성용 프로 그거 뭐냐, 이 딥젠고랑 CGI 바둑 둘 때 CGI가 이겼다고, <laughs> 생중계 그거 끝내놓고 그거 CGI가 졌잖아요. 까놓고 말해서. 실제로 그래. CGI랑 딥젠고랑 인공지능 최강전 두는 결승전 두는데 갑자기 중간에 끝내게 하다 말고 CGI가 이겼습니다 하고 방송을 종료했는데 결과는 딥젠고 승. 그래서 나한테 그거 많이 물어보더라, 사람들이. 어떻게 된 일이냐고. 근데 이게 말이 안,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 이렇게, 아니, 순환후기를 해도 뭐 이렇게 된 거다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이렇게 순환후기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이거야. 여길 뒀어. 근데 여길 뒀다? 여길 뒀는데, 여길 뒀어. 이거 둬서 여기 뒀어. 그래서 결론은 뭐다? 백이 <laughs> 여기서, <coughs> 죄송해요.
여기서 이거는 떡수다. 이거는 떡수다. 그렇게 돼요, 여러분. 왜냐면 이선 두는 것 자체가 좋을 수가 없어요. 순환우기로 하면은. 순환우기를 하면은 이선 두는, 이렇게, 이게 기본 정석이잖아요. 이 기본 정석인데, 이것도 순환우기를 하면은 안 좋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백이 먼저 여기 두니까, 뭐 여길 두고, 여기서 여기 두고, 여기 뒀더니, 여기 3, 3을 안 파고 여길 둬서 이렇게 3, 3을 빼앗겼다. 그래서 여기 기본, 뭐냐. 이 모양에서 이렇게 10번으로 두는 수는 이상한 수다. 정석이 아니다. 이렇게 돼버려요. 순환우기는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순환우기의 표본을 알려드릴게요. 물론은 아마 김성룡 뭐 그 X파일의 의미는 이제 좀 아마 좀 이 뭐지? 그러니까 생각을 좀 여러 방면으로 다양하게 생각해보라고 그렇게 한 일도지, 이 모양이 무조건 뭐 흑이 안 좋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두 칸 벌림도 안 되고. 일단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되고, 일단 원래는 저는 여기서 이쪽으로 두고 싶었었는데 뭔가 상대가 이렇게 모양을 키울까봐 뭔가 이쪽 자리를 둘 것 같더라고요. 뭐 어떻게 둘진 저도 잘 모르지만, 그래서 먼저 한번 삭감을 가봤어요. 원래 삭감 갈 때 여기서는 뭐 A, B 정도가 정수예요. A, B, 그리고 알파고 수법까지 포함하면 뭐 C 정도, A, B, C. 좀 공격당한 게 무섭다 하면은 뭐 B 대신 D 자리로도 둘 수도 있고요. 네, D 자리는 이게 장단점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뭐 A 자리는 다음에 이렇게 한 칸 뛰는 거랑 한 칸 뛰는 다음에 백이 이제 뭐지? 다음에 백이 하변 쪽으로 집을 안 지키면은 A로 한 칸 뛸 때 집도 부서지면서 이젠 순환우기를 했을 때, 순환우기 이럴 때 쓰는 거지. 예를 들어서 흑이 여길 뒀어요. 아이고 아이고, 왜 안 나와? 흑이 여길 뒀어. 근데 백이 여길 뒀어. 아이고 아이고, 여길 뒀어. 그리고 여길 두고 이렇게 붙였어. 자, 이렇게 됐을 때 순환우기를 해드리면은, 자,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두면은 지금 이 모양에선 백이 100% 이렇게 2번 자리로 이렇게 공격을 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된 모양이었죠. 자, 이걸 순환우기 해드리면은 여길 뒀는, 아이고, 여길 뒀는데 이렇게 붙여요. 이렇게 여기서 1번 둘 때 2번을 붙이는 수는 충분히 둘 수가 있죠. 자, 한 칸을 띄었어요. 백이 한 칸 띄었어요. 한 칸 띄었어요. 그러니까 순환우기 자체는 서로 둘 수 있는 자리를 이제 수를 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는 막 2선에 두고 막 이렇게 두고는 순환후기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1번을 둘 때 2번 자리를 충분히 둘 수 있죠. 이거는 원래 있는 수거든요. 공격할 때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근데 여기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날일자를 공격하는 게 지금 정수예요. 왜냐면 여기 세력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순환후기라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되면은 순환후기라면 3번 둔데 4번 붙여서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한 칸 띈 모양이다. 이런 게 순환후기죠. 하여튼 이게 1번의 장점이고요. A의 장점이고, 이제 B는 그냥 이렇게 집을 지어줬을 때, 이렇게 집을 지어주고 충분히 둘 수 있을 때 두는 수법이고요. 다음에 백이 손 빼도 A 자리로 붙여서 공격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D는 아유, 여기 D였죠? D는 이젠 <clears throat> 만약 A로 뒀을 때 B 자리를 뒀을 때 이렇게 끊길까봐 이런 좀 싸움이 무서웠을 때 약간 눈목자로 삭감을 가는데, 좀 삭감을 안전하게 가지만 약간 단점이 다음에 약간 하변을 붙일 때 조금 약해요. 이제 B 자리에 있었으면 다음에 이런 거를 이젠 여기로 붙여서 공격하면 좀 더 하변을 공격하면 되는데, 여기 여기 지금 A가 두 개죠. 아까 D 자리였죠. D 자리에 있으면은 다음에 하변을 공격하기 조금 약한 모양이에요. 뭐 한 이 정도밖에 안 되죠. 사실 공격을 한다고 해도. C는 어깨 제품인데 알파고 때문에 유명한 5선 삭감인데, 여기는 다음에 막았을 때 제일 강력해요. 그러니까 거의 백이 손을 빼기가 힘든 모양이죠. 아까 A, B, C, D 중에서 이제 백이 거의 무조건으로 받아야 되는 모양이고, 뭐 밀면은 한 칸 띄고 일로 밀어도 한 칸 띈다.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죠. 삭감을. 자, 그래서 저는 일단 1로 제일 기본적인 수법을 썼고요. 상대도 반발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상대가 이렇게 두는 게 전 좋은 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뭐 이쪽 모양을 지킨다고 칠 수도 있지만, 일단 이렇게 너무 이쪽 모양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흑한테 좋은 자리를 많이 빼앗겼거든요.
맥시멈킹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 오히려 흑집이 많이 생겨서 이제 집부적으로 백이 질 수가 있어요. 저라면 일단 이쪽 자리를 먼저 차지할 것 같아요. 이쪽 자리. 한 이 정도? 이 정도나. 왜냐면은 여기는 지금 이쪽 연결 하나 호구 치면은 여기 뒷맛이 있기 때문에 거의 여기 돌 하나가 여기에 A, B, C는 거의 있다고 하나 생각하시면은 흑이 함부로 이 한 점을 움직일 수 없는 모양이거든요.
성해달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해달님 어서와요.
자, 그래서 실전 이렇게 진행되고, 근데 여기서는 저도 이걸 한 칸 띄어야 되는 게 정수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둬도 집으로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데 실전에는 이거를 눈목자 좀 모양을 넓혔다가 좀 크게 고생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렇게 받아야 되는 걸 수도 있고, 오히려 괜히 패 모양을 만들었다가 팻감으로 팻감이 다음이 없어서 팻감 한 것도 없고 그냥 손해를 좀 많이 봤죠. 이것도 막히고 나고 보니까 하나 밀어놓고 나서 밀어놓고 백이 어떻게든 받아주면은 그 다음에 두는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실전에 제가 이 자리를 선수를 막을 수 있어서 그건 좋았어요. 그건 기분 좋았고, 상대도 조금 반발하려다가 실전에 조금 적지 않게 손해를 봤죠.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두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백이 아무것도 안 되는데 실전에는 괜히 젖혀가지고 여기를 제가 악수교환을 하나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하나 더 이제 손해를 본 거죠, 제가. 이걸 두면은 여기가 선수가 안 되는데 여기는 이게 선수가 되는 거죠, 쉽게. 이거는 여기에 백돌이 와도 전혀 흑한테 지장이 없는데 이건 선수가 돼버리니까요, 실전은. 그래가지고 여기 돌 하나가 오니까 좀 실전에 많이 당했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좀 <clears throat> 집으로 많이 손해봐서 이제 약간 버티기를 했죠. 근데 여기서도 이걸 막는 게 큰 건지 이게 빠지는 게 큰 건지 잘 모르겠어요. 실전에는 이거를 더 빠졌어야 된다 생각했는데 또 막상 상대가 여기서 이거를 받아주니까 생각보다 괜찮게 됐거든요. 선수로 이걸 세 점을 잡아가지고요.
일단 이렇게 돼선 거의 바둑 끝났어요. 이거는 거의 흑이 질 수가 없어요. 이 다음에는. 이 다음부터는 흑이 그냥 이겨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떡수예요. 여기서 이걸 때렸으면은 흑이 지금 보시면 원래 여기 백집 모양이었는데 여기 백집도 다 부셨지. 여기 백집 세력도 다 부셨죠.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잡았고, 뭐 여기도 이거 두 점도 잡았고요. 그러니까 여기 막는 것도 다 했고, 그러니까 흑이 여기 끝내기도 하고, 여기 일단 여기 집을 다 부셨어요. 백집을. 세력도 다 부시고, 흑은 그냥 이거 집 하변 쪽 조금밖에 안 부서지고요. 그럼 흑이 엄청 이득 받는데, 제가 여기서 이거를 이만큼 교환을 욕심 부리려다가 실전에 질 뻔했어요. <laughs> 이거 그냥 때렸으면 진짜 엄청 많이 이겼거든요. 질 수가 없어. 여기서 알파고가 와도 안 져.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기서 알파고가 와도 안 져요. <laughs> 질 수가 없어. 어떻게 이겨, 백이. 근데 실전에 제가 또 괜히 동동이겠습니까? 또 지려고 두죠. <laughs> 자, 어디서 이거는 근데 프로님 이거는 때려도 여기 두면은 이거 어차피 옥집이잖아요. 이거 두면 어차피 이렇게 잡으러 올 거고. 헉? 아니네? 헐. 착각했어요. 와, 나 착각했다. 실전에 착각했다. 아, 왜 안 알려줬어? 아, 실전에 착각했었잖아. 아, 나 우리 시청자. 어? 아, 좀 알려주지. 아이씨. 좀 채팅 막 도배했으면 제가 봤죠. 실전에 착각했어요. 이거 순간적으로 약간 멘탈이 나와가지고, 아, 이거 때리면 살아나는데 착각했네요. 그래서 거의 진짜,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시오 했잖아요. 진짜 진짜 강에서 헤엄쳐서 나왔어요. 헤엄쳐서. 겨우겨우 헤엄쳐서 나왔어요. 헤엄쳐서. 여기서도 이거 그냥 단수 치면 산 건데, 괜히 멋있게 두려고 이렇게 빈 삼각 두고, 막 괜히 좀, 있어 보여. 빈 삼각에 묘수 있다고 하면서 두고, 생쇼를 했죠, 혼자. 여기서 제가 원래는 더 이상 복귀할 게 없어. 제가 흑이 많이, 흑이 이겼는데 지금은 좀 재밌는 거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여기서, 이거 두 점 이거 죽으면 이거 사는 걸 깜빡하고 때렸어요. 원래는 연결했으면은 지금 백이, 이거 솔직히 백이 죽었을 텐데? 이거 하나 뭐 선수라고 해도 <laughs> 이렇게 되는 모양이고, 백이 어떻게 이겨?
꽃사슴 나미님이라고요? 나미 누나는 진짜 내 방송 안 오는 이유가 있어. 살긴, 작긴 자네. 작긴 잤네. 근데 다 놓고 때리네. 제가 여기서 이거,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이때 알았어요.
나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솔직히. 연결하고 나서 알았어요. 여기서 찝었어야 됐는데. 뭐 실전에는 이렇게 손해를 많이 봐주고도 그 전에 해놓은 게 많았기 때문에 상대가 기권을 했죠. 이땐 차이가 많이 나요. 자, 뭐 이 정도까지 복기 진행했고요. <clears throat> 우리 전자녀는 내가 교육을 잘 시켜가지고 추천 눌러줘도 목소리 나긋나긋하게 나오게 했어. 내가 아주 잘 훈련을 시켰지. 건전지도 좀 더 좋은 거 넣어주고 그렇게 좀 내가 신경을 좀 많이 썼어. 자, 이건 유튜브에 제가 영상 올릴 거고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녹화 끝.